자연과 신과 인간에 의해 이루어진 최고의 걸작품 카파도키아에서 열기구를 타러 오늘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벌써 많은 기구들이 떠올랐는데요. 저희도 곧 떠오르겠습니다. 이제 하늘에서 여러분에게 생생한 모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투어 업체에서 픽업하여 쉽게 이곳에 왔고 가격도 캐시와 카드가 다르고 캐시로 하면 조금 더 할인이 됩니다. 저희는 백구십 유로 캐시로 왔고요. 카파도키아 매력에 비하면 아깝지 않습니다. 일출이 시작되었는데요. 카메라를 보라고 그러네요. 일출과 더불어 저희의 풍선 열기구도 하늘로 떠올랐어요. 최고 높이 천백 미터까지 올라갔어요. 비행기에서 내려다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카파도키아의 자연은 에르지에스와 핫산 화산에서 분출된 용암으로 형성된 응회암층이 수백만 년의 세월 동안 풍화작용과 침식으로 이런 신비로운 모습으로 변화된 것이랍니다. 일출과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답군요.
아름다워요.
하지만 카파도키아의 지하 동굴 도시는 종교적인 압제를 피해 숨어든 기독교인들의 교회와 수도원으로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눈물겨운 삶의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이곳 지질은 정말 특이하죠. 자연만이 가능한 예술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끝없이 줄지어 있는 기암괴석은 신이 빚어낸 최고의 걸작 예술품인 것 같습니다. 열기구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더 선명한 모습이 보입니다. 함께 보시죠.
이 아침에 저기 웨딩 사진도 찍고 있어. 저기. 어, 웨딩 두 커플 찍고 있어. 아, 여기도 있어. 세 커플. 어. 아, 죽겠다, 근데. <laughs> 경치는 아름다운데. <laughs> 어, 웨딩을 세 커플이나 찍고 있어요. 웨딩 컵, wedding picture.
진짜 웨딩.
아, 저쪽에는 묘지네. 여기 하얀 거. 어.
여긴 빨간 드레스를 입고 있는 커플이네요.
자동차 위로 열기구가 내립니다.
무사히 착륙. 무사히 착륙. 연미야, 무사히 착륙.
무사 착륙을 기념하며 행복한 순간을 샴페인으로 마칩니다.